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배우부부의 박배우입니다.
김배우.
네, 저희가 이제 이 화 까다롭고 말하기 어려운 되게 현타가 오는 그런 얘기잖아요.
그쵸.
그 얘기를 오늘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이래봬도 서울대 경영대를 이제 <laughs> 졸업했습니다. 졸업했고요. 국제경영이라는 수업은 좀 기억이 나요. 그때 박철순 교수님께서 수업 시간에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직업이 제일 돈을 많이 버는 직업인 것 같나요? 그 교수님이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어느 직업이건 상위 일 퍼센트에 해당이 되면 그 직업이 어느 거에도 상관없이 돈을 많이 버는 직업이다.
서민갑부처럼 그냥 장사하시는 분들도 상위 일 퍼센트에 들어가면 그분들은 뭐 연봉이 뭐 어마어마하니까 사실은.
어마어마하시니까 연극 뮤지컬 배우라는 직업도 사실 그렇거든요.
맞아요. 음.
<laughs> 저희는 그 상위 일 퍼센트 근처에 가고 싶지만 아직은 <laughs> 갈 길이 먼, 아주 먼 배우들이다 보니까 그들의 이야기가 아닌 그 밑에 그 이야기를 오늘 저희가 조금 해보려고 합니다.
<laughs> 어.
모든 사람들이 갖고 있는 생각이 이게 아닌가 싶어요. 연극하고 뮤지컬? 굉장히 배고픈 직업 아니냐.
근데 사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배고프고 불안정한 직업 맞습니다. <laughs> 어, 왜냐면 그러니까 우리는 공연을 요즘에는 회당페이로 많이 받는단 말이에요.
음.
한 회를 하면 얼마. 그런데 여기에 연습 기간은 포함이 안 돼 있는 거죠.
음.
포함되어 있는 팀도 있지만 굉장히 드물어요. 내가 공연을 두 달을 했어도 연습은 두 달을 했으니까 사실은 그게 네 달치의 대가인 거니까.
송강호 배우님의 그 인터뷰를 봤는데, 송강호 배우님도 되게 어렵게 연극을 하시던 시절이 있었는데 알바처럼 누가 어떤 영화에 잠깐 나와서 출연해 줄 수 있냐고 그래서 그거를 간 거예요.
음.
어, 연습하고 공연한 총 세 달 동안 내 자기가 벌었던 돈과 그날 잠깐 가서 찍었던 거랑 이제 받았던 돈이 똑같았던 거죠.
네, 그 극단이 저희 극단입니다. 근데 그게 지금도 똑같아요. 지금 극단에서 제가 공연 한 달을 하잖아요. 그럼 제가 공연 연습 한 달, 공연 한 달, 그렇게 하는 두 달의 시간보다 촬영 가서 사모님한테 가정부여서 예 사모님 이거 한마디 하고 오는 돈이 비슷해요.
이게 투자되는 돈의 규모가 다르고, 예.
그렇죠. 그건 이제 뭐 예산이 다르니까요.
예, 제 후배 중에 엠비씨 드라마에서 남자 주인공을 하고 있는 친구가 있는데, 예, 예, 맨날 저한테 그런 말해요.
어, 어, 어.
형, 먹고 살려면 매체 해야지. 어, 어떻게 연극만 하고 뮤지컬만 하고 살아. 맞으면서도 좀 슬프기도 한.
근데 그거 알아요? 연극이랑 뮤지컬도 또 그 안에 갭이 있어요. 내가 이게 엄청난 에피소드가 있어요.
음,
뮤지컬 데뷔를 모차르트 세종문화회관 대극장에서 했거든요.
맞아요.
그리고 그때 제가 정확하게 십 년 차였어요. 근데 저는 계속 극단에 있고 연극만 했었어요. 경력이 십 년 선배잖아요.
울지 마.
<laughs> 제가 그때 연극을 하고 있었거든요. 그 작품 개런티랑 이 사람은 데뷔였잖아요. 완전 초짜, 완전 초짜, 완전 초짜. 이 사람이 개런티가 저보다 많은 거예요.
훨씬. 그때 약간 진짜 세게 현타가 왔어요. 돈을 딱 얼마를 말할 수는 없지만 어, 십 년 차인 저보다 도, 개런티가 훨씬 많았어요. 내가 극단 생활할 때 이만큼 받았는데 와, 나 이제 나 프로 배우가 돼서 <laughs> 계약하는 객원 배우가 됐어. 그래서 이만큼 올려갔는데 완전 초짜, 완전 초짜, 완전 초짜. 데뷔와 동시에 이만큼을 받는 거예요. 아, 그때 진짜
이게 연극하고 뮤지컬하고 기본적으로 자본이 다릅니다.
어, 일단 티켓 값이 다르고 극 극장의 관객 인원수가 다르고, 그러니까 내가 그 극장에 이만 원짜리 백오십 명 두고 하는 거랑 십만 원짜리 이천 석이랑은 다르니까, 그러니까 너무 당연한 건데도 아는데도 약간 씁쓸한?
응, 티켓값도 다르고, 어, 음, 그렇지. 그렇지.
<laughs>
뮤지컬 같은 경우에는 음, 막내랑 주연이랑 한 삼백 배 아니야?
백 배 이상? <gasps> 잠깐만, 그 만약에 여보가 이만큼 받았어?
어.
그 이상이네. 완전 탑급 김배우, 조배우 이런 분들은 이렇게 받으니까 <laughs> 그럼 삼백 배가 아니네.
삼백 배 이상 나지. 그래서 저희가 뭐 예를 들면은 앙상블들이 한 달을 공연을 하는 거와 그분이 한 번을 공연하는 거, 거랑 그렇게 해도 앙상블들이 못 받는 경우도 훨씬 많죠. 자, 그럼 여기서 제가 잠깐 영국 얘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좋아요.
제가 또 영국에서 미스사이공을 하면서 이제 개런티에 대한,
<laughs> 거만한 말투 살짝 나. <laughs>
일단 거기가 행복한 점은 뭐냐면요, 연습회의가 무조건 나옵니다. 두 번째, 주급이에요. 이게 매주 돈이 이제 탁탁 꽂히는 게 이게 아주 기가 막힙니다.
맞습니다. 그건 제가 더 반가웠습니다.
세 번째는 뭐냐면 주연 배우와 어, 앙상블의 페이 차이가 다 공개할 수는 없지만 어, 많으면 다섯 배 정도 나요.
라민 카렘로랑 여보랑 다섯 배밖에 차이 안 나? 완전 초짜.
제가 뭐 그분의 개런티는 모르지만 우리 공연 안에서 주인공을 했던 엔지니어나 킴의 돈과 저의 돈을 비교해 봤을 때, 그리고 영국에서는 개런티를 측정할 때 뭐가 있냐면요, 그 작품 안에 이 인물의 분량이 중요합니다.
응, 응. 아.
그래서 투이라는 역할은 한 총 십오 분을 안 나와요.
응.
그러다 보니까 그 분량적인 부분이 개런티에도 영향을 주고요. 또 뭐가 있냐면 저 같은 경우에는 투이를 커버를 했잖아요. 그러면 커버 돈이 다 따로 나오고 투이를 쓰면 추가로 돈이 또 들어와요. 어쨌든 약간 이야기가 지금 약간 빠져서 요거는 혹시 나중에 궁금하시면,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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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영국 스토리.
이건 제가 내린 결론인데, 자기가 하고 싶은 연극이나 뮤지컬을 계속 하기 위해선 결국 세컨 잡이 있어야 됩니다.
아, 맞아요. 그 얘기가 되게 중요한데 저는 지금까지 공연하면서 한 번도 개런티 협상을 해본 적이 없어요. 쉬웠어. <laughs> 그러니까 할래? 그럼 웬만하면 하려고 어떻게든 하려고 했지. 그럴 수 있었던 이유는 저는 스물한 살 때부터 서브 잡이 있었기 때문이에요. 저는 계속 학생들을 가르쳐왔고 계속 가르쳐서 그 수입이 있었기 때문에 최소한의 생활비는 벌 수 있었기 때문에 연극에서 돈을 못 벌면 못 먹고 살아난 그런 건 없어서 그래서 계속 작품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저 극단에 있을 때도 극단 생활하면 진짜 조금 받거든요. 동기 송새벽. 송새벽 신문 배달을 삼 년인가 사 년을 했어요.
그게 쉽지 않아요, 사실은.
쉽지 않은데 신문 배달 공연은 말 그대로 오디션을 봐서 합격해야만 수입이 들어오는 거기 때문에 그거를 기대하고서 생활이 유지가 될 수가 없을 것 같아요.
네.
저 역시 계속 노래를 공부를 하게 되면서 조금씩 가르칠 수 있게 되고, 누군가는 저한테 그랬어요. 형, 그래도 형이 즐거워하고 하고 싶은 일을 사이드 잡으로 하면서 배우를 할 수 있는 건 참 행복한 일인 것 같다.
맞.
그리고 저희 이제 뮤지컬 배우들은 행사를 정말 많이 뜁니다. 제가 또 행사하면은 또 마라톤 시작 전에 일 톤 트럭 앞 위에 올라가가지고 전국 방방곡곡에 굉장히 많은 행사들이 있었고, 그게 또 우리 뮤지컬 배우들한테는 돈도 벌 수 있고, 근데 코로나 때 그게 이제 다 없어지면서 정말 배우들이 많이 그때 힘들었던 것 같아요. 갓 대학을 졸업한 후배들이 가족극이라던가 그런 쪽으로도 또 많이 가서 생계를 유지해보는 거죠.
그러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시는 이유는?
음...
<laughs>
이 일이 제 심장을 뛰게 하기 때문입니다.
<laughs> 그런 것 같아요. 세상에 공짜는 없잖아요. 항상 박 배우가 진짜 많이 하는 말이 등가 교환이라는 말인데
강철의 연금술사 보셨나요? 등가교환.
<laughs> 그러니까 내가 원하는 거, 내가 하고 싶은 거 하면서 살려면 그거에 상응하는 대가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게 불안정성이고 불안함인 것 같아요. 이 직업이 가지고 있는 특성이라고 봐야지, 아, 이거는 돈 안 되는데 뭐 불안한 건데, 대기업 다녀도 불안한 마음을 가지고 계시더라고요. 많은 분들이.
저희가 선택한 이 배우라는 직업은 돈을 벌기 위한 수단으로 이제 만약에 들어오시면 쉽게 좌절하고 상처를 많이 받기 쉬운 그런 직업입니다.
일 퍼센트의 그 삶을 보고 들어왔을 때 많이 다르죠.
음.
근데 그게 배우예요. 불안하고 돈도 없고 있기도 하고, 근데 박수도 받고 인기도 있- 어, 있고 인정도 받고, 그게 다 배우라는 직업 안에 들어있는 것 같아요.
음. 음. 배우를 하려고 하시다가 아, 이 영상 보고 배우를 포기해야겠다.
<laughs> 그렇게나 <laughs> 영향력이 <laughs> 완전 초짜.
죄송합니다. 제가 어쌔신이라는 뮤지컬에서 정은 누나를 만나가지고 정은 누나가 갑자기 런던에 온다고 비행기표를 그냥 뜩 끊어버렸어. 나 몇 시에 도착이야? 런던에서 만났어요. 누나랑 그때 밤새 진짜 막 연기 얘기하고 막 그때 누나가 했던 말이 그럼에도 불구하고라는 말을 썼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배우라는 직업 이거를 계속 하게끔 만들어라. 멋있어. 저희가 돈 얘기로 시작했지만 돈으로만은 설명할 수 없는 이 직업의 특성 때문에
돈 안 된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린 한다.
그래, 음, 할 거다.
<laughs> 어, 할 거다. <laughs>
여러분도 하세요. 저희의 입장에서 드릴 수 있었던 얘기들을 해보려고 노력했고요.
네.
공감이 가는 부분들은 또 공감해 주시고, 나는 좀 생각이 다르다 이런 분들은 또 댓글 남겨주시면 그럼 저희가 또 거기에 대한 또 얘기를 뭐 이어서 진행해 볼 수도 있지 않을까.
맞아요. 그쵸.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네, 안녕.
안녕.